김김연대로 만나겠습니다. 자, 김철근 개혁신당 사무총장 그리고 김진욱 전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두 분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
네,
네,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예.
김김 토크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김김 토크.
아, 좋아요.
예, 낙천 양금 토크?
양김 토크.
아, 이게 김씨가 많네.
양김 토크. <laughs>
저희가 금요일 날에도 양김 시대를 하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?
<laughs> 김용남
<laughs>
네.
의원님하고 김종대 의원님. 네, 자, 역시 대한민국은 김이박이다. <laughs> 예, 김씨, 예, 김씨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, 자, 국감 시작됐는데 첫날 공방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? 전반적으로, 근데 오늘 신문 보니까 다 민주당 발의 개혁신당 좀 분발하셔야겠어요.
음,
아유, 어제 과방에서 이준석은
아, 이제,
잘하시던데, 네.
잘하던데.
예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, 이준석 의원, 네.
그럼 먼저 하시죠, 뭐.
네, 먼저 하시죠.
아니요, 아니요.
예. 개혁신당 먼저 합시다.
<laughs> 예, 먼저 하세요. 네.
예.
어제 과방위도 좀 눈여겨봤고요.
네.
행안위도 좀 눈여겨보고 했는데, 과방위에서는 이제 방송통신, 그러니까 방통위원장이죠.
음.
이진숙 증인이 그러니까 안 나오다가 동행명령장 발부한다니까 나오긴 했는데, 그리고 재밌는 게 민영삼 사장, 코바코 사장님 나오셔갖고 많은 웃음을 주셨는데, 전문성이 결여되고 뭐 혹시 또 뭐 대통령과 가까워서
예, 예. 예. 그런 거 아니냐.
김건희 여사랑 그쪽 라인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, 이준석 의원이 질의를 매섭게 잘했죠.
예. 예. 음.
그리고 이제 그 방어하는 속에서 위원장까지 나서서 이준석 의원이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, 국회의원이 이렇게 우습게 보이냐 뭐 이런 지적도 받고 했는데 좀 눈여겨봤습니다.
어. 음. 예.
그 두 개의 상임위.
음.
근데
민영삼 사장이 좀 따따붙다 하듯이 했나 보죠? <laughs> 네.
저하고도 아주 잘하는 사람입니다. 한 30년 정도 되는 분인데 공직에 가서 더군다나 이제 국정감사에 나와서 좀 부적절한 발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음.
보니까 좀 공직의 그 자리에 맞는 발언을 하고, 그리고 본인이 전문성이 없으면 공부를 좀 많이 해갖고 나와서 답변을 좀 제대로 하셔야 되는데 답변이 좀 적절치 않은 게 많았어요.
네. 음. 네. 음. 네. 음. 어떻게 보셨어요, 김진욱 대변인?
저는 뭐 모든 상임위가 사실 다 재밌었었어요.
예. 어제 너무 많아가지고, 예.
그런데 이제 예, 너무 많아서 그중에 이제 꼽아보라면 행안위, 그 다음에 법사위, 또 과방위 이런 건데 그 좀 전에 이제 이준석 의원 그 질의 그것도 저도 봤거든요.
네. 음. 음.
그것도 보고 민영삼 코바코 사장 답변도 봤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윤석열 정부에서 국무위원이든 아니면 이 그 공공기관의 장이든 어떤 사람이든 이 국회에 출석해서 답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정부가 어떤 모습으로 지금 이 대국민을 상대하는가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너무 경시하고 있다.
음.
사실 이 국회의원이 본인들이 보시기에는 좀 우스워 보일지 몰라도 그래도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사람들 아닙니까? 국민들을 대표해서 질문을 하는데 그 대표해서 질문하는 분들에 대한 답변 태도가 너무 좀 한결같다.
그렇습니다. 네.
한결같이 무시하는 태도, 또 공격적인 태도, 이런 태도들을 보이다 보니까 과연 이 사람들이 뭔가 이 그 국민 앞에서 이 신성한 국회라는 곳에 나와서 뭔가 답변을 하겠다는 취지가 아니라 싸워보겠다. 그리고 내가 싸우는 모습을, 잘 싸우는 모습을 누군가는 지켜보고 계실 거다. 이런 생각이 아니라면 그렇게 할 수 없다.
네.
근데 어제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많았고, 특히 어제 이제 제가 이제 두 군데를 말씀드렸잖아요.
예.
행안위하고 법사위.
예.
행안위 같은 경우에는 그 관저 이전 공사 이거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됐는데 그 중에 뭐 하나 그 깔끔하게 해명됐거나 해소되는 것들이 없었다라는 부분이 하나 있었고, 거기에 급기야는 이제 동행명령까지 발동이 됐는데 가보니까 없어.
네네. 네네.
문 닫고 어딘가 가버렸다.
그러니까. 예. 튀었다.
튀었다. 근데 이런 부분들이 국회를 너무 우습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하나 들었고요.
<laughs>
그다음에 법사위에서도 이 지금 이제 그 공천, 이 김 여사의 공천 개입 논란, 또 명태균 씨가 지금 이제 검찰 조사를 이제 받고 있는 이런 상황들인데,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그 앞으로 다이나믹하게 전개될 것이다 하는 예고편을 본 것 같아서.
아, 영화의 예고편처럼.
네네.
예, 예.
근데 사실 지금 제가 너무 많은 얘기를 한꺼번에 해야 되다 보니까 뭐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좀 이따 하나씩 하나씩 이제 풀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요. 예. 예, 하나씩 얘기를 해보죠. 예. 말씀 주신 대로 어제 거의 모든 상임위가 국정감사를 시작을 했고요. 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실 이제 국감이 오늘 모든 상임위에서 공통된 단어가 있었으니 그것은 김건희.
그렇죠.
이라는 이름이 등장을 했고, 거기에 그 명태균 게이트라고 이제는 불러야 될 것 같은데, 물론 이제 일찌감치 뉴스토마토에서 그렇게 규정을 하긴 했습니다만 지금 별의별 소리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. 하나하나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저는 제일 기가 막혔던 게, 나 구속시키면 한 달이면 하야 탄핵인데 감당할 수 있겠어? 그럼 해보든가 해보시든가 거의 이런 태도예요. 대통령이 협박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명태균 씨에게. 뭐 물론 본인은 아니라고 주장을 하겠지만, 그리고 저 어제 통화했거든요. 대통령실 입장 나온 다음에 명태균 씨하고.
오.
아니 요새는 명태균 씨하고 통화 안 하면 기자가 아니에요. <laughs> 대한민국 기자로 밥 먹고 살려면 명태균 씨하고는 통화 정도는 해야 됩니다. 예, 그래야 기자.
최고의 인싸니까.
그럼요.
예, 네네.
핵인싸니까 예, 통화를 해야 됩니다.
근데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 100꼭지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지라는 것은 이제 통상의 아이템이라는 건데 어제 주진우, 아니 그저께죠.
아이템 하나씩. 예.
주진우 기자가 왔다 갔는데 자기가 하나 선물 줬다는 거예요. 그리고 막 세평을 합니다. 아무개는 어떻고 어떤 기자는 어떻고 막 얘기를 하는데 또 제 얘기도 딴 기자한테 하겠죠. <laughs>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명태균 씨가 쥔 게 많다. 나를 공격하면 정권이 바로 몰락이야. 감당 가능해? 그럼 해보든가 뭐 이런 태도예요. 자,
그걸 검사한테 묻겠다고 했다면서요.
그러니까요.
예.
예.
나 집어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부터 시작해서.
안 넣을 거야.
자신 있으면 해봐.
그런데 지금 일단 수사를 받고 있잖아요.
이제 수사를 받고 있는데 제가 원래 내일 창원에 가기로 했었어요.
네.
근데 명태균 씨한테 문자가 왔어요. 국감이다. 그래서 오늘 그 김영선 의원이 창원에 온답니다. 그래서 창원에 와서 검찰에 낼 서류나 뭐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저 취재 편의점 인터뷰를 수요일 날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겠다고 하는데 여하튼 중요한 포인트는 명태균 씨가 <clears throat> 검찰의 수사를 적극적으로 받고 있는 눈치는 아닙니다. 예, 왜냐하면 저는 경찰 수사도 엄청 쫄던데, 예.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압수수색 당사자 같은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. 예. 어떻게 보십니까? 그 명태균 씨 이런 태도에 대해서는 특히 청와대에 계셨던 경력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대통령실과 대통령을 겁박을 해 이런 태도에 대해서 그냥 아 우리는 별도의 입장이 없습니다 <laughs> 이러고 말 일입니까?
이해가 안 가요. 특히 어제 이제 동아일보에서 일면과 오면에다가 명태균 씨 단독 인터뷰를 이제 냈지 않습니까?
네.
그 내용이 상당히 충격적인 내용들이 사실 제가 볼 때 많았어요. 뭐 그 사저의 무시로 드나들었다든지 아니면 내가 누구누구를 그 총리 후보로 이렇게 여사하고 대통령을 앉혀놓고 얘기했다든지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그 주요 일간지에 보도가 됐는데 이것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 입장 없다고 그냥 한마디로 퉁치고 넘어갈 수 있을까?
그러니까. 예. 예. 네. 예.
아니 그 민주당 의원들이 국회의원들이 어떤 문제 제기 정도만 해도 뭐 괴벨스의 선동 정치다 이러면서 그 대통령실의 대변인이 뭐 입에 거품 물고 반박 논평을 하지 않습니까?
네, 네, 네.
이 정도 사안이면 명태균 씨에 대해서 이렇게 조용하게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넘어간다라는 게 이해가 안 가요. 두 가지 중에 하나 아닐까.
네.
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 너무 이걸 건들 수 없는 이 성역 같은 곳이라서 이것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 저는 후자 쪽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성역이야? 예. 예.
지난 9월 23일 날 민주당의 황정화 대변인이 논평을 하는 게 있어요. 그 논평에서 뭐라고 하냐면 지난 5월 달에 검찰 인사를 하는데 사실상 중앙지검을 해체하는 수준의 인사를 하지 않습니까? 그 인사를 하면서 창원지검장이 교체가 돼요.
음.
그래서 창원지검장으로 정유미 검사장이 가는데 이 정유미 검사장이 누구냐 하면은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에 이 징계가 이제 절차가 들어갈 때 그 징계 절차를 반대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갑자기 간다.
네. 네. 음.
그런데 이 명태균 씨와 관련된 이 사건, 그러니까 김영선, 명태균 이 그 정치 자금법 위반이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작년 올 초죠.
음.
올 1월 달에 창원 선관위가 창원지검에 고발을 합니다.
음. 네.
그러고 나서 아무런 조치가 없어요.
음.
그리고 5월 달에 이 정유미 검사장이 창원지검장으로 가고, 그리고 나서도 또 한 5개월여 동안 아무런 조치가 없다가, 4개월 동안 조치가 없다가 9월 초에, 9월 달에 뉴스토마토 기사가 나고 여론이 공론화가 좀 되니까 그때 이제 이 강제 수사가 들어가는데, 그럼 그때 이분의 역할은 무엇이었겠느냐, 이게 과연 이 인사가 우연한 인사냐, 이런 그 문제 제기를 황정화 대변인이 지난 9월 23일 날 하시더라고요.
음. 어. 음. 네. 예.
제가 그걸 보면서 이게 그 개연성이 정말 없는 문제 제기일까, 아니면 충분히 그런 의혹을 살만한 부분일까 이제 보는데, 제가 아까 그 법사위 국감을 좀 주목해 본다고 했는데 이 명태균 씨가 어느 정도까지 검찰 조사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.
음. 네.
그리고 거기에서 명태균 씨가 또 얘기한 거 있잖아요.
음.
해봐, 자신 있으면.
음.
그래서 검사들이 과연 어디까지 명태균 씨에 대해서 수사를 해볼 수 있을 것인가.
네. 음.
이분이 지금 뭐 휴대폰도 굉장히 여러 개 있고, 네, 가져간 것만 6개고 그 외에 6개월에 한 번씩 휴대전화를 계속 바꾸면서 다른 것들을 다른 장소에 잘 보관했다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어요.
뭐 6대를 압수했다는 거죠? 음. 그러니까.